Ah! So what if I was born a demon? Who I get to be? Only I get to make that choice! After you get your body.
올여름 미국 극장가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작품, 다름 아닌 케이팝 데몬 헌터스입니다. 이미 넷플릭스를 통해 대부분의 사람들이 관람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극장가에서 흥행몰이를 이어가고 있는 건데요. 개봉 첫 주말 천칠백 개 극장에서만 상영됐는데도 천팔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이백사십구억 원이라는 흥행 성적을 기록하며 박스오피스 일 위에 당당히 오르기까지 했죠. 그런데 케데헌 열풍에 편승하기라도 하려는 듯 중국에서도 야심차게 한편의 애니메이션을 내놨습니다. 바로 너자투인데요. 일단 상영 규모만 보면 케데헌의 두 배였습니다. 무려 이천이백이십팔 개 극장에서 걸렸으니 말이죠. 그러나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개봉 첫 주말 수익은 고작 백오십만 달러였으며 개봉 사흘 만에 상영관당 수익이 이십삼만 원 수준으로 곤두박질 쳐 올해 개봉작 가운데 최악의 성적이라는 불명예를 안게 된 건데요. 한쪽은 폭발적인 흥행, 다른 한쪽은 처참한 실패. 대체 이 극명한 차이는 어디서 비롯된 걸까요? 일단 영상으로 두 작품을 비교해보고 실제 미국 극장 상영관 분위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Ah! So what if I was born a demon? Who I get to be? Only I get to make that choice! After you get your body back, we're both becoming immortals, and we'll make our families proud!
Yes!
Ready? Go!
Milady, I think you should put your armor on.
An eel spirit's destroying the eastern fishing village. We need reinforcements.
Mom!
他暗栽赃。据申公豹所述，他曾替无量仙翁干过不少这等勾当。海龙族而来，不收编了三大王。眼看突围，先将我俩石化，再潜入下水道躲藏起来。那你呢？家人已逝。
Human. What did you think I was? Nothing. Ghost.
So there's no one here. So no one can yell about my flash being on. Turn your fucking flash off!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두 작품은 설정부터 추구하는 방향까지 완전히 다릅니다. 케데헌의 캐릭터들은 개성 넘치는 외모와 뚜렷한 성격으로 관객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습니다. 전통 문화 요소가 곳곳에 녹아있지만 이야기는 현대사회를 배경으로 진행되죠. 너자투는 출발점은 물론 스토리의 진행 방향까지 케데헌과 정반대입니다.
이 작품은 중국 고전소설 봉신연의로 알려진 고대 신화 속 영웅신 너자의 이야기를 각색한 판타지 애니메이션인데요. 애초에 중국 정부의 전폭적인 자금 지원으로 만들어진 작품입니다. 중국 문화를 전 세계에 알리겠다는 목적을 품고 있었죠. 이 때문인지 중국에서는 엄청난 흥행을 했습니다. 중국 영화 사상 처음으로 관객 삼억 명을 돌파하며 신기록을 세웠고 그 덕분에 전 세계 역대 애니메이션 흥행 일 위라는 타이틀까지 얻었습니다. 하지만 실상을 들여다보면 웃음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흥행 수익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중국 내에서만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미국을 비롯한 해외 시장에서는 철저히 외면당했으니 그 수치는 사실상 의미 없는 숫자에 불과한 셈이죠. 그런데 케데헌이 워낙 큰 성공을 거두자 중국에서는 억지로라도 두 작품을 엮으려는 수상한 움직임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이 너자투 주인공이 케데헌의 조이와 닮았다며 홍보에 이용하려 한 것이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합성 이미지나 비교 포스터까지 만들어 내세우며 마치 두 작품이 연결되는 듯한 인상을 주려 했죠. 하지만 이런 억지는 해외 팬들에게 오히려 역효과만 불러왔습니다. 특히 케데헌 열풍이 대단한 미국에서 대체 어디가 닮았다는 거냐라며 조롱 섞인 댓글을 가득했죠. 머리만 양쪽으로 묶으면 다 조이냐? 너자 캐릭터는 못생겼다고. 우리 조이와 비교하지 마. 중국이 또 자기들끼리만 통하는 논리를 국제적으로 우기려 한다며 비꼬는 댓글마저 줄을 이었고요. 특히 해외 관객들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한 지점은 작품 전반에 깔려있는 노골적인 중화 사상이었습니다. 미국 네티즌들은 이건 애니메이션이 아니라 국가 홍보 영상 같다. 판타지라는 껍데기를 쓰고 있지만 결국은 중국 우월주의를 주입하려는 작품일 뿐이라는 날선 반응을 보였죠. 또 다른 이들은 스토리 속 영웅 서사가 보편적인 재미보다는 체제 선전용에 가깝다라며 혹평을 쏟아냈습니다. 실제로 너자투는 화려한 비주얼에도 불구하고 문화적 다양성을 존중하지 않고 오직 중국 중심 세계관만을 강요한다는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런 색채는 글로벌 시장에서 오히려 거부감을 불러일으켰고 결과적으로 중국의 지역에서는 흥행 참패로 이어지는 결과를 빚었죠. 반면 케데헌 투는 너자투와 정반대의 선택을 했습니다. 작품 전반에 한국의 전통적인 문화 요소가 자연스럽게 녹아있으면서도 이야기는 현대사회와 글로벌 케이팝 무대를 배경으로 전개되는 방식을 택했는데요. 한국 전통의상, 가야금과 북 같은 악기 소리, 한옥과 전통 문양이 세련된 연출로 등장할 때마다 해외 관객들은 오히려 신선함을 느꼈습니다. 미국 네티즌들은 케데헌을 보고 처음으로 한국 전통 의상에 관심이 생겼다. 한옥이 이렇게 아름다운 줄 몰랐다. 전통과 현대가 이렇게 멋지게 어우러질 수 있구나라며 호기심 어린 반응을 쏟아냈고요. 실제로 이런 호기심은 한국 관광 수요 증가와 국립중앙박물관의 인기로 이어지기까지 했는데요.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중국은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린 듯합니다. 단순히 한 작품의 흥행 실패로 치부할 문제가 아닌데도 외면하는 모습이니까요. 실제로 중국은 겉으로는 해외 시장을 겨냥한다고 말하면서도 정작 글로벌 관객이 원하는 스토리텔링과 보편적인 공감대에는 눈길조차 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저 자국 전통과 정치적 메시지를 과하게 부각시키면 세계가 자연스레 따라올 거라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해외 네티즌들은 중국은 애니를 만들 때마다 세계가 우리를 배우길 원한다는 강박이 묻어난다. 재미보다 교과서 같은 가르침을 늘어놓으니 외국 관객이 질릴 수밖에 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반대로 케데헌은 한국 전통 요소를 드러내면서도 그것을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전통은 배경과 미학적 장치로 자연스럽게 녹아들었고 이야기와 음악은 세계인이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 재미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 차이가 결국 문화 선전물과 글로벌 콘텐츠의 운명을 갈라놓은 것이죠. 케이팝 데몬 헌터스와 네자투의 사례에서 볼 수 있듯 중국 콘텐츠 산업의 근본적 한계는 창의성보다 모방에 의존한다는 점입니다. 겉으로는 중국만의 독자적 스토리를 강조하지만 실제로는 한국 작품을 노골적으로 참고하거나 베끼는 사례가 반복되어 왔죠. 드라마, 예능, 아이돌 서바이벌 프로그램은 물론 이번 너자투 캐릭터 논란까지 이어지며 결국 중국은 한국을 넘어설 수 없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게 된 겁니다. 실제로 해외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중국은 창작보다 모방에 익숙하기 때문에 케데헌처럼 창의적인 스토리를 만들어내기는 어려울 것이다. 아마 다음 작품에서는 케데헌과 비슷한 캐릭터를 만들어서 흥행을 노릴 것이다와 같은 반응이 뒤따랐는데요. 그러나 억지 모방으로는 세계 시장을 설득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원작자의 독창성과 정체성을 더욱 부각시키는 결과만 낳을 뿐이죠. 반면 한국은 꾸준히 자신들만의 전통과 현대적 감각을 융합하며 새로움을 창출했고 그 결실이 바로 케데헌의 글로벌 성공으로 이어졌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영상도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함께해 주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